안녕하십니까. 쎈 미적분 C단계 모의고사 문제풀이입니다. 1195번입니다. 어떤 양수, 연속함수 fx가 모든 양수에서 다음과 같은 식을 만족할 때 fx를 2분의 1에서 2까지 적분하여라는 문제네요. 우리는 여기서는 fx의 식이 필요한데 여기서는 fx가 있고 또 f의 x분의 1이 있죠. 바로 우리가 여기서 지금 좀 까다로운 게 f의 x분의 1 요거를 좀 없애고 싶습니다. 근데 우리는 여기 연속함수는 모든 양수에서 성립하기 때문에 여기 x에다가 뭐 양수값 어떤 거든 대입해도 상관없다는 말인 거죠. 그래서 우리는 이 x에다가 적절하게 숫자를 대입해서 뭔가를 찾을 수도 있겠지만 우리는 마지막에 이 fx를 어떤 구간에서 적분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 fx를 이 식에서 한번 만들도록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f의 x분의 1이 없어져야 되겠죠. 그러면 이 식 하나만 있어야 되는 게 아니라 다른 식을 한 개 더 적어서 우리는 두 개를 연립해서 이 f의 x분의 1을 식을 한번 없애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주어진 식이 이 식밖에 없으므로 이 식을 활용해야 됩니다. 모든 양수에 대해 성립하기 때문에 선생님이 여기에 x 자리에 x분의 1을 한번 대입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x분의 1을 대입하면요, 여기에서 바로 f의 x분의 1이 생기면서 요거랑 연립을 하면 없어지게 되겠네요. 한번 적어보도록 할게요. 따라서 우리가 해야 될 게 x 대신에 저기 주어진 등식에 x분의 1을 한번 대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에서 x 대신에 이제 쭉 x분의 1을 대입을 할게요. 먼저 2f에 저는 x분의 1이 되고요. 자, 여기다 x분의 1을 대입을 하면요, x제곱이 되어버리겠죠. 그러면 더하기 x제곱이고요. 자, 여기에 x분의 1을 대입하는 순간 우리가 번분수가 돼서 fx가 되겠네요. Fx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변에도 x분의 1을 대입을 하면요, 우변은 x가 되고요. 자, 더하기 이거는 x제곱이 되겠네요. 그러면 이 식과 이 식을 선생님이 연립을 해서 우리는 지금 여기 f의 x분의 1을 없애고 싶습니다. 그럼 여기는 x분의 1, fx분의 1에 x제곱분의 1이 있고요. 자, 이 식에는 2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거의 계수를 똑같이 맞춰서 우리는 연립 방정식으로 소거법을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이 식에서는 x제곱분의 1을 양변에 곱해야 되겠고요. 그러면 이 식에서는 2를 양변에 곱해야 되겠네요. 그러면 여기에 먼저 곱해놓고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x제곱을 여기 한번 다 곱해보도록 할게요. 자, x제곱을 곱한다. x제곱분의 1을 곱하면 되겠죠. x제곱분의 1. 자, x제곱분의 1을 곱한다면 x제곱분의 2가 되고요. F의 x-1이 됩니다. 여기는 x제곱분의 1을 곱했기 때문에 얘는 1이 될 거고요. 그럼 곱하기 f의 x만 남겠네요. 그럼 이제 x제곱분의 1, 한마디로 x제곱으로 나누게 되면 얘는 x분의 1이 되고요. 얘는 1이 되겠습니다.
그럼 우리는 여기에 있는 f의 x분의 1의 식의 계수를 x제곱분의 2로 한번 바꿨습니다. 그러면 여기에서도 우리는 똑같이 얘를 없애주기 위해서 양변에 2를 곱해서 선생님이 적어보도록 할게요. 좀 순서를 좀 줄을 지켜서 한번 적어볼까요? 얘 먼저 적을게요. 자, 양변에 지금 2를 곱합니다. 여기다 2를 곱하면요. x제곱분의 2의 f의 x분의 1. 자, 위의 식이랑 똑같이 만들어졌죠. 그리고 여기에서도 2를 곱해야 되겠죠. 그러면 더하기 4 곱하기 fx가 되고요. 요거는 자, x분의 2가 될 거고요. x제곱분의 자, 2 이렇게 됐네요. 그럼 우리가 지금 구하려고 하는 요 두 개의 연립방정식을 간단하게 계수를 똑같이 적어냈네요. 그럼 우리는 밑에 식에서 위에 식을 빼는 게 낫겠네요. 그럼 밑에서 위에 식을 빼면요. 얘들 두 개는 네, 사라지게 돼 있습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이제 계산을 해볼게요. 자, 요거 빼기 요걸 하면요. 3fx가 되겠네요. 자, 3fx는 자, 요거 빼기 요거네요. x분의 2 빼기 x분의 1이어서 우리는 x분의 1로 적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더하기 x제곱분의 2가 있고요. 요거는 마이너스 1 이렇게 되겠네요. 그럼 우리는 이제 저 식에서 우리는 3 곱하기 fx가 이렇게 되어 있는데 그럼 fx를 적어낼 수 있겠습니다. 그럼 이 문제가 이렇게 되겠네요. 자, integral 2분의 1부터 1까지 fx는 3으로 나눈 값이네요. 3으로 나눈 값이라서 3x분의 1 그리고 더하기 3x제곱분의 2가 되고요. 마이너스 3분의 1. 자, 이거에 대한 적분을 마지막에 구해내면 되겠습니다. 그럼 마지막에는 이제 계산이겠네요. 뭐 간단한 계산인데 선생님하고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똑같이 3분의 다 있기 때문에 3분의 1은 우리가 적분 앞으로 우리가 빼낼 수 있겠습니다. 3분의 1 integral 2분의 1에서 1까지. 그럼 여기서는 x분의 1 그리고 여기서는 더하기 x제곱분의 2 그리고 마이너스 요거는 1이 되겠네요. 자, 마지막 적분 우리는 문제에서 이제 요구하는 답이 이제 이것을 적분하면 마지막 최종 답이 되겠습니다. 자, 이쪽으로 좀 가서 계산을 한번 해 볼게요. 자, 3분의 1은 선생님이 그냥 앞에 이렇게 적어주고요. 3분의 1은 앞에 적어주고요. 이렇게 해서 이제 적분을 해 나가겠습니다. 적분하면 ln 절대값 x, 절대값은 꼭 잘 기억하시고요. 그리고 x제곱분의 2가 있는데요. x제곱분의 1을 우리는 적분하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는 친구들은 바로 x분의 1이라는 걸 알고 있죠. 근데 이제 위에 2가 있으니까 이렇게 적어내면 됩니다.
그게 아니면은 우리는 여기서 이렇게 x제곱분의 2라는 건 2 곱하기 x의 마이너스 2제곱이라는 요 다항함수의 적분을 하면 되는데요. 우리가 x제곱분의 1 정도를 이렇게 쉽게 적분하는 법을 좀 기억하고 있으면 빨리 적분이 가능하겠죠. 그리고 마지막은 1을 적분하기 때문에 마이너스 x라고 적으면 되겠습니다. 얘가 2분의 1부터, 자, 2분의 1부터, 아, 근데 여기가 네, 1까지가 아니고 2까지네요. 네, 2분의 1부터 2까지입니다. 2분의 1부터 2까지가 되겠네요. 그럼 여기서 2분의 1부터 2까지 한번 계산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3분의 1. 자, 요거 다 2를 적고 빼기 요거 다 2분의 1을 x에 대입을 해서 뭐 전체를 빼도 되고요. 아니면 선생님처럼 각각 미리미리 계산을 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자, ln2 마이너스 ln 2분의 1 이렇게 한 개 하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가 있고요. 여기에 2를 넣으면요, 1이 되겠죠. 1. 그리고 마이너스 여기에 2분의 1을 넣으면 4가 되겠네요. 자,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여기서 2 마이너스 2분의 1 이렇게 대입을 해서 풀어도 상관이 없겠죠. 자, 이거는요 3분의 1이고요. 자, ln2 나누기 ln 2분의 1은요, 우리는 분모로 2의 2분의 1 이렇게 적을 수 있죠. 따라서 ln4 이렇게 적을 수 있습니다. 3분의 1에 ln4라고 적을 수 있고요. 여기는 지금 마이너스 3인데 여기 앞에가 있으니까 플러스 3이 되고요. 여기서는 2분의 4에서 2분의 3인데 그러면은 플러스, 여기서는 2분의 4에서 2분의 3인데 마이너스 2분의 3이 되겠네요. 마이너스 2분의 3이 됩니다. 그럼 요거 두 개를 먼저 계산을 하면 2분의 6에서 2분의 3을 뺐으니까 2분의 3이 되고요. 그러면 3분의 1까지 최종으로 분배법칙을 해서 한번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두 개를 곱하면요, 3분의 1에 ln 4가 되고요. 그리고 여기서는 약분이 돼서 더하기 2분의 1 정도의 계산이 되겠네요. 자, 뭐 ln 4라는 값을 조금 변형된 값으로 답의 보기에 보면은 있을 건데요. ln 4는 우리가 ln 2의 제곱이고요. 여기 앞으로 내려갈 수 있으니까 2ln 2가 되겠죠. 따라서 3분의 1에 우리는 여기다가 2ln 2 이렇게 적어도 상관이 없겠죠. 따라서 3분의 2 ln 2 더하기 2분의 1, 이게 우리가 구해야 되는 최종 정답이 되겠습니다. 이 문제는요, 주어진 등식이 하나가 있는데 지금 모든 양수에서 성립하는데 모든 양수에서 성립하는 이 등식에서 fx를 구하라 했기 때문에 조금 전에 우리가 여기에 있는 여기 f의 x분의 1을 우리가 좀 없애고 싶어서 우리는 x의 x분의 1을 대입을 해서 결국에 있는 fx만 남긴 겁니다. 그냥 연립방정식으로 충분히 해결이 가능한 거니까요. 자, 요걸 대입하는 것을 한번 연습을 좀 해야 되겠죠. 우리가 구하는 게 이거여서 그런 겁니다. 여러분들이 꼭 다시 한번 확인해 보시고 나머지는 그냥 일반적인 계산, 적분의 계산 정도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꼼꼼하게 끝까지 꼭 해보도록 하세요. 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